근데 아무리 봐도 롤 접고
I wanna stay up all night and jump around until we see.
리페이스의 등장이라고? 뭔 소리야? 고구마우스이 뭔 말한 거지? 이해가 안 되네. 고구마우스. 아, 이분 일 등이구나. <coughs> 이건 이게 뭔 맵이냐? 어? 아, 고구마 조순이 안 달리신다고? 아니지? 그러니까 뭔가 지금 놓치신 걸 건데. 아, 이거 실수죠. 굉장히 큰 실수예요. 아, 야, 이걸 못 살리네. 어, 예. 맵이 조금 복잡하네요. 어우, 진짜 맞붙었다, 야. 미치겠다. 오, 야, 인코스, 야, 저기 걸리네. 닉네임님. 야, 씨. 부스터 바뀌고, 올려주고. 야, 고구마 교수님 싫어? 야, 너 어떻게 달리면 저분처럼 저렇게 달릴 수가 있지? 와, 못 따라잡겠다. <laughs> 날아가든. 아니, 날아가는 거 실화냐? <laughs> 아니, 날아가, 뭔. <laughs> 아니, 날아갈 수도 있. 와. 고구마 조수님 진짜 잘하신다. 근데 아무리 봐도. 롤을 접고, <laughs> 롤을 접으셨어. 아이고. 아, 큰 걸 하셨네. 무슨 맵이었지? 나 맵, 맵 안 봤어. 어떡해. 아, 야, 이거, 아, 괜찮겠다. 맵 이름 몰라도, 그래도 구조는 거의 다 외워가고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 그냥 밀려줄게요. 상해 동방명주. 어, 맞다. 동방명주. 기억났어. 어이, 아니, 새벽님 지금 이거 실화? 일단 부스터 다 털고요. 아마 퍼펙트는 힘들겠다. 뭐, 퍼펙트 힘들면 어때? 이기면 장땡이지. 아니, 새벽님 그래서 여기까지. 야, 제발 됐어. 아, 안 됐네? 야, 나 부스터 확인도 안 하고 있었네. 부스터 확인 기본이에요. 여러분, 부스터 꼭 확인해야 돼. 됐어. 공수 한번 보냈죠? 아, 새벽님 옵니다. 오! 호, 큰일 났다. 됐어. 부스터 한 개라도 좀 먹자. 오, 사, 삼, 어, 부스터 너무 아낀, 많이 아끼긴 한데. 개인전 같냐, 진짜. <laughs> 없어. <laughs> 서바이벌 실화냐.